네, 성공취업의 로드맵을 제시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지현입니다. 어, 직무를 찾아라 오늘 시작하기 전에요. 좀 간단한 얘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내가 가장 내 자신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하지만 어쩔 때 오히려 내 자신에 대해서 더 모를 때가 있죠. 어떤 내가 강점을 가지고 있고 어떤 부분에서 흥미를 느끼고 또 직업적인 가치 요소는 어떻게 가지고 있는지 이런 요소별 검사를 통해서요. 저희 직무를 찾아라에서는 어, 이 맞춤형 직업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함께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요. 현재 화면 하단으로 나가고 있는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이 전화번호로요. 전화 주시면 어, 신청 가능하니까요. 많은 분들의 어, 적극적인 참여 신청 기다리고 있겠고요. 또 이제 방학이 시작되는 만큼 신청 전화 많아지고 있으니까요. 서둘러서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직무를 찾아라 오늘 함께해 주실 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천시 청소년 상담 복지센터의 최수현 진로상담사 최쌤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최쌤 이렇게 또 일주일 만에 뵙게 되는데 어, 지난 주말에 또 오랜만에 날씨가 좋았잖아요. 최쌤 또 뭐 하셨나 궁금한데 또 어떤 일을 하셨나요?
그렇죠. 아휴, 이렇게 날씨가 좋았는데 아무래도 월말이 되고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새롭게 내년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상담 신청이 굉장히 많아서 올 이번 주말은 내내 상담을 하면서 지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와. 이렇게 날 좋았던 주말에 일만 하셨다니까 아쉬운데 주말에는 역시 데이트 아닌가요?
<laughs> 그렇긴 하죠.
<laughs> 네, 연애 사업도 좀 열심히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꿈을 위한 첫걸음 직무를 찾아라 오늘의 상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서울시립대학교 국문학과 사 학년에 재학하고 있는 김보성 군인데요. 어, 이번 학기를 마치면 졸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치열하게 취업 준비 상태인데 본인은 현재 영업 직무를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영업 직무가 과연 자신과 잘 맞는지가 궁금해서 저희 직무를 찾아라의 문을 두드리게 됐다고 하는데 김보성 학생 이름만 들어도 어쩐지 의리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국문학과 졸업이라고 생각하면 보통 국어 선생님 뭐 아니면은 작가 등을 생각하기 쉬운데 영업 직무를 좀 생각하고 있다라는 건 의외예요. 그죠?
그렇죠.
네, 대부분 국어국문학과라고 하면 얘기해 주신 것처럼 뭐 소설가나 뭐 아니면은 작가, 학자 등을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생각보다 꽤 다양한 분야로의 진출이 가능합니다.
음, 네.
그래서 뭐 기자나 방송 프로듀서 등의 언론인으로 활동을 하기도 하고요.
음, 네.
음, 혹은 꼭 관련 학과 출신이 아니러, 아니더라도 오늘의 주인공처럼 뭐 여러 가지 관리직이나 영업직, 뭐 경영이나 세무, 회계 쪽으로 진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요즘 자기소개서 쓸 때 글을 잘 써야 또 합격률이 높아지잖아요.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국어 국문학과 하면 글 잘 쓸 것 같아서 어떤 직무든 좀 유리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해보는데, 어, 그렇다면 오늘 주인공인 김보성 학생의 적성검사 결과가 좀 궁금합니다. 한번 볼까요?
네, 오늘의 검사 결과 함께 보시죠. 오늘의 주인공 같은 경우에는 직업 흥미가 진취형과 관습형으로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진취형 같은 경우에는 어, 대표적인 직무 분야가 영업관리 분야입니다.
어, 네.
어, 그렇죠.
그러면 잘 맞다고 할 수 있겠죠? 어,
흥미 분야를 그쪽에 보이고 있어서 아마 영업관리 쪽으로 꿈을 키워나가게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네. 음, 네네.
진취형이라고 하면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려서 함께 일을 할 때 좀 리드하고 다른 사람들을 설득하고 그래서 무언가 프로젝트나 업무를 완수해내거나 굉장히 뭐 회계, 어, 회사에서도 좀 진취적으로 성공을, 성공을 위해서 음, 약간 그런 분야에 좀 관심이 많은 경우고요.
음, 네.
관습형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상반되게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회사 활동이나 이런 분야를 되게 좋아하는 유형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경제적으로도 그리고 환경적으로도 안정적인 것들을 선호하는 유형이고요.
그렇군요. 진취형, 관습형 이렇게 나왔는데 그렇다면 또 흥미 살펴봤으면 이제 강점 어떤 강점 나왔는지 봐야 되겠죠?
오늘의 주인공도 강점 적성이 굉장히 많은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시면 집중력 같은 경우에는 최상 수준으로 나왔어요.
음, 네. 최상. 어, 그렇군요.
이 집중력이라는 게 다른 여러 가지 업무를 하면서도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 가지 방해 요소가 있다 하더라도 내가 어느 하나에 딱 집중을 해서 방해받지 않고 무언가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능력인데 그 부분 최상으로 나왔고요.
어,
또 그 외에도 언어력이나 수리력, 추리력, 기계 능력이나 사고 유창성 같은 경우도 상 수준으로 나와서 매우 우수한 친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상급으로 나온 강점 적성이 무척 많습니다. 다섯 가지나 되는데, 어, 지난주에 만나본 친구도 그랬고 요즘 참 친구들이 다방면에서 좀 재능을 가지고 있다, 강점이 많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성격적인 특성도 좀 봐야겠죠?
네, 오늘의 주인공 성격적인 특성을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취형이다 보니까 일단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발휘하고자 하는 어, 그런 특성들을 보이고 있어요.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사람들과 협상하거나 누군가를 설득하거나 그렇게 사람들과 어울리는 이런 것들을 좋아하고요.
음.
또 한편으로는 어, 조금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그런 모습들도 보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 성격적인 면도 약간 영업 직무와 잘 맞을 것 같아요. 설득하는 걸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런 면에서 그렇게 보이는데 이렇게 성격과 성향이 매우 뚜렷한 친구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직업 가치관도 봐야 되겠죠?
그렇죠. 이 오늘의 주인공 같은 경우엔 직업 가치관으로 성취와 금전적인 보상 그리고 변화 지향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음. 네, 근데 사실 친구들이 이제까지 이 직업 가치관 요소에서 약간 상반된 걸 보였는데 오늘 친구는 약간 좀, 네.
뚜렷하게 굉장히 회사나 내가 사회에 나갔을 때 성공하고 싶다, 이런 야망이 보이는 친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네, 그렇군요. 김보성 친구는 야망이 있는 친구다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종합적으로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저 아무래도 조금 더 뚜렷하게 이 친구가 흥미 분야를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영업관리 분야를 선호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리고 협업하면서 사람들을 설득해내고 음, 거기에서 자신의 성취감을 맛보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또 실제 회사에 나갔을 때 금전적인 보상이나 좀 경제적인 안정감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영업관리 분야와도 어느 정도 잘 맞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네. 네. 그렇군요. 아주 다행입니다. 생각하고 있는 영업 분야와 잘 맞는다 이런 결과가 나왔는데 어, 그렇다면 최쌤이 추천한 직업, 첫 번째 직업부터 한번 만나볼까요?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직업이 바로 영업관리 직무 분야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주 어, 다행이에요. 원하는 것과 맞는 게 어, 딱 부합이 돼서. 근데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직업이 나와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보성군이 좀 더 많이 궁금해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구체적으로 왜 잘 맞는지 어떤 면이 잘 맞는지 좀 설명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일단은 본인이 흥미 분야를 보이고 있는 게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을 설득하고 음, 거기에서 성취감을 얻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 분야에 대해서 흥미 분야를 많이 보이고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다만 오늘의 친구가 관습형적인 성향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이고 체계가 잡힌 곳에서 일을 하기를 원하는데 사실 영업 분야라 하면 굉장히 새로운 판로를 뚫기 위한 아이디어도 필요하고 어, 그런 창의성이나 조금은 융통성이 있는 사고들도 필요한데 오늘의 주인공이 그런 부분들만 조금 더 개발을 하는 노력을 한다면 영업관리 분야에서도 음, 좋은 성과를 이뤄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렇죠. 음. 그렇군요. 좀 노력해야 되는 부분까지 좀 잘 짚어주셨는데, 어, 그렇다면 두 번째 추천 직업은 어떤 직업 나왔을지가 궁금하네요.
네, 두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직업은 법률 관련 사무원입니다.
법률 관련 사무원이요? 그러면 막, 어, 변호사 사무실 뭐 이런 데서 일하는 사무원을 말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아, 네.
법률 관련 사무소에서 그 말하시는 그 전문가, 변호사나 이런 전문가를 만나기 이전에 의뢰인이 오게 되면 그 의뢰인의 상담 내용을 듣고 그것들을 잘 정리하고 또 거기에 필요한 법률 자료 같은 것들을 잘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어, 전달하는 역할들을 하는데요.
네. 음, 네. 음, 네. 음, 네.
그러기 때문에 제가 오늘 추천드린 이유가 국어국문학에서 아무래도 이 친구 사고 유창성이나 언어력이 좋기 때문에 글로써 소통하는 데에 강점을 보이고 있는 친구예요.
아, 네. 네. 음, 네.
근데 이 법률사무소라는 곳에서는 이런 글로써 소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직무군이기 때문에 어, 제가 추천을 드리게 됐고요.
음,
또 한 가지는 이 사무소에서 일하는 직무 환경이 조금 안정적이고 조직적이고 체계가 잡혀있기 때문에 변화가 그렇게 많지 않은 직무군이에요.
아, 네.
음, 그래서 그런 직무군.
근데 아까 변화 지향의 그 가치관 요소를 갖고 있지 않았나요?
어, 그렇죠. 내가 새로운 활동들이나 무언가를 해보고 싶은 것들은 많은데, 음, 다만 내가 환경이나 경제적인 환경 이런 것들을 조금 안정적인 것들을 원하고 있어서 이 직무 분야를 제가 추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음. 네. 어, 네. 그렇군요. 법률 관련 사무원 두 가지 이제 이렇게 살펴봤는데 세 번째 추천 직업 빠르게 살펴볼까요?
네, 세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직업은 감정평가사입니다.
감정평가사요. 이건 공부 많이 해서 자격증 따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물론 감정평가사 자격증이 필요하기도 하고요.
음. 네.
음, 이 직무군 같은 경우에 추천드리게 된 이유는 여러 가지 토지나 부동산, 우리가 경제적인 가치로 환산할 수 있는 게 무엇이든 간에 어, 그것들을 경제적인 가치를 화폐 단위로 환산해서 평가를 내리는 일을 하게 돼요.
아, 네. 음.
근데 이 직무군에서 필요한 것이 어, 여러 가지 조금 논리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사고력, 근데 오늘의 주인공 같은 경우에 사고 유창성이 또 우수한 강점으로 나왔었고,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직업을 좀 추천드리게 되었습니다.
음. 네. 오. 그렇군요. 아까 오늘 친구의 직업 가치관에 금전적인 보상이 있는데 이 세 가지 오늘 추천 직업, 직업 중에서는 감정평가사 가장 돈을 잘 벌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 부분도 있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채쌤의 세 가지 추천 직업을 만나봤는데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이 또 어떻게 들었을지가 정말 궁금합니다. 오늘은 좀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할 텐데요. 전화 연결돼 있다고 하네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
보성군. 안녕. 어, 지금까지 보성군의 이 적성과 추천 직업에 대해서 좀 들어봤는데 어떻게 들으셨어요?
아, 그, 전에 그냥, 그냥 간단하게 단편적으로만 봤는데 이렇게 복잡한, 그러니까 뭐지, 여러 방면으로 봐주셔서 되게 고맙고, 그리고 추천 직업은 이제 많이 생각을 안 해봤었는데, 법률 쪽이라든가 그런 쪽은 생각을 안 해봤었는데 추천받아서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지금 여기 보성군의 이 적성검사 결과를 잘 분석해서 직업을 추천해주신 최쌤이 나와 계세요. 인사 좀 나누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성군.
네.
네, 저기 우리 보성군이 좀 궁금한 것도 많을 것 같은데 한번 질문해 볼까요?
아, 제가 그, 그, 제 면접을 몇 번 가본 적이 있는데, 영업관리 직무에 나간 적이 있었는데, 근데 항상 갈 때마다 듣는 게, 아, 영업관리 직무보다는 약간 경영지원 쪽이 더 어울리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희 적성과 안 어울리는지, 그리고 또 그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도 조금 궁금해요.
음.
어, 그렇군요. 면접관들에게 이런 얘기를 들었다고 하면 혹시 적성검사에서 그런, 어, 이 경영 지원 직무에 잘 어울리는 그런 성향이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아마 회사에서는 어, 영업관리라고 하면 조금 더 활발하거나 아니면 좀 대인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그러면서도 여러 가지 새로운 판로를 뚫을 수 있는 창의성이라든지 아이디어 이런 부분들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음.
근데 보성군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을 만나서 설득하고 같이 이야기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흥미 분야도 보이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한 가치관도 있는 편이지만 다만 관습형이 있기 때문에 조금 독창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라든지 아이디어를 조금 가지고 와야 되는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보완을 한다면 영업관리 분야도 제가 봤을 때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음.
또 경영관리 분야를 제가 추천을 안 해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실제로 회사에서 경영관리 직무를 많이 뽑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취업이 굉장히 어려운 분야이기도 하고 어, 만약에 뽑다 하더라도 회사 내에서 조금 많이 일을 해보고 회사 사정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 위주로 조금 채용이 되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취업 준비를 하신다면 영업관리 직무 분야에서 자신이 어필할 수 있는 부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대인관계라든지 굉장히 활발하다, 뭐 주말에 어떤 액티비티한 활동들을 한다라든지 그런 창의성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위주로 어필을 많이 해서 입사를 하시고 그 이후에 회사 분위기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음, 나중에 뭐 직무 분야를 바꾼다든지 그런 식으로 조금 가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음. 음. 네. 네, 그렇군요. 이렇게 경영지원 직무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이 좀 심할 수 있다, 좀 들어가기, 입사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어, 영업관리 직무 쪽으로 좀 어필을 해라, 부족한 부분도 다 채워나갈 수 있다라는 점 어필하라는 그런 조언을 주셨는데 어, 보성군 어떻게 들으셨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제 어 약간 제가 거기 면접에 가서 얘기를 하게 되면 항상 그냥 그 팀 활동, 팀워크, 조 활동은 어떻게 했는지 이런 거 얘기 막 듣다 보면은 아 진짜 대인관계가 좀 살짝 모자르지 않냐, 의욕에 비해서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 것 같아서요.
네. 어,
네, 그것도 좀 맞는 것 같아요. 약간 제가 관습형이라서 좀 시대에 벗어나는 것도 싫어하고 동시에 이제 하고자 하는 의욕은 많은데 동시에 그 대인관계가 그렇게 객관적으로 봤을 때 뛰어나지 않는다는 느낌이 살짝 들어서.
어, 그렇군요. 그러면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 보성군도 조금은 알고 있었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그 부분을 잘 보완해 나가는 것도 한 가지 숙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두 번째 질문도 있으면 한번 해볼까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막 적성 검사도 한번 해보고 이렇게 직업을 찾는데 아무래도 사 년 동안 제가 배운 게 국문학뿐이라서 회사에 나갔을 때 필요한 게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인문학도로서 좀 더 어필할 수 있는 장점이 뭐가 있을까 궁금합니다.
네, 인문학도로서 어떻게 어필할 수 있을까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요즘 인문학에 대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강조가 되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분명 이 메리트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요. 사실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회사에 나갔을 때 뭐 굉장히 영어라든지 실무적인 능력이 뛰어나야 될 것 같고 그런 부분에 대한 강점만 생각을 하는데 인문학도로서, 특히 국어국문학도로서 가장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은 글을 쓰는 능력입니다.
음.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생각했을 때 글을 쓰는 게 누구나 한글을 쓰기 때문에 굉장히 쉽다라고 생각하는데 어, 이 글이라는 걸 통해서 회사에서는 사실 업무 지시사항도 전달을 받고 그것들로 주고받는 매개체가 바로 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가장 효과적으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수단을 가지고 있다.
음.
그 부분이 가장 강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그렇군요. 이렇게 상담을 직접 해봤는데 국문학도로서 글을 잘 쓸 수 있는 능력으로 어필해본다면 분명 강점이 될 수 있다라는 말을 해주셨습니다. 보성군, 이렇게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들어봤는데 오늘 상담 어땠나요?
어, 되게 만족스럽고 그 이전에 막 못 들었던 거 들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보성군이 워낙 이 다방면으로 뛰어난 부분이 많기 때문에 고민도 깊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오늘 상담을 바탕으로 좀 더 자신에게 잘 맞는 더 탁월한 직무를 선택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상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쯤에서 또 김수민 캐스터가 준비하고 있는 아르바이트 소식 들어봐야 되겠죠? 김수민 캐스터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르바이트플러스 김수민입니다. 다양한 아르바이트 소식들 살펴보는 시간인데요. 방학이 다가오면서 아르바이트를 구하시는 학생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방학이 시작되고 나서는 아르바이트를 구하기가 훨씬 힘들어진다고 하니까요. 지금부터 서둘러서 찾아보시면 좋은 아르바이트 자리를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소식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서울시 중구에 위치한 카페 그레뱅의 채용 소식입니다. 화면을 통해 살펴보시죠. 카페 그레뱅에서는 커피 제조 및 홀서빙을 담당할 아르바이트 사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근무요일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 오 일 근무를 하시게 되시고요. 근무 시간은 오후 다섯 시 반부터 저녁 열 시까지 근무를 하시게 됩니다. 모집 인원은 미정으로 나와 있습니다. 근무하실 지역은 서울시 중구 을지로 일가에 위치한 카페 그레뱅에서 근무를 하시게 되고요. 지원 자격 살펴보면요. 학력과 성별은 무관하지만 나이 제한이 있습니다. 이십 세 이상부터 삼십 세 이하이신 분들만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급여는 시급 칠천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접수 방법은 온라인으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제출 서류로 이력서를 준비해 주시기 바라고요. 접수 마감일이 정해져 있지 않은 상시 모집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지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채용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아르바이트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서울시 동대문구에 위치한 타요 더 카페의 채용 소식입니다. 타요 더 카페에서는 음료 제조 및 카페 관리를 담당할 아르바이트 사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근무요일은 토요일과 일요일 주말 근무를 하시게 되시고요. 근무 시간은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네 시까지 근무가 가능하셔야 합니다. 모집 인원은 한 명입니다.
근무 지역은 서울시 동대문구 전농동에 위치한 롯데백화점 내에 있는 타요 더 카페에서 근무를 하시게 되고요. 지원 자격 살펴보면요. 연령과 성별은 무관하지만 고졸 이상의 학력이 있으셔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급여는 시급 육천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접수 방법은 온라인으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제출 서류로 이력서를 준비해 주시기 바라고요. 접수 마감일이 정해져 있지 않은 상시 모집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지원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채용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알바몬 홈페이지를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다음 소식은 광주시 서구에 위치한 피씨앤그릴 염주점의 채용 소식입니다. 피씨앤그릴 염주점에서는 홀서빙을 담당할 아르바이트 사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근무요일은 금요일과 토요일 주 이 일 근무가 가능하셔야 하고요. 근무 시간은 협의로 나와 있으니까요. 면접 시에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집 인원은 두 명입니다. 근무하실 지역은 광주시 서구 화정동에 위치한 피씨앤그릴에서 근무를 하시게 되고요. 지원 자격 살펴보면요. 연령과 성별은 무관하지만 나이 제한이 있습니다. 이십 세 이상부터 이십사 세 이하이신 분들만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급여는 시급 육천백 원입니다. 접수 방법은 유선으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전화번호를 알바몬 홈페이지에서 체크해 주시기 바라고요. 제출 서류로 이력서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접수 마감일이 정해져 있지 않은 상시 모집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지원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채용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알바몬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다음 소식은 서울시 송파구에 위치한 서주라인의 채용 소식입니다. 계속해서 살펴보시죠. 서주라인에서는 도로 차선 도색 보조를 담당할 아르바이트 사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근무요일은 주 육 일 근무가 가능하셔야 하고요. 근무 시간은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근무가 가능하셔야 합니다. 모집 인원은 네 명입니다. 근무 지역은 서울시 동부권 작업 현장으로 나와 있고요. 지원 자격은 학력과 연령은 무관하지만 남성이신 분들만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급여는 일 급 팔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접수 방법은 유선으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전화번호를 알바몬 홈페이지에서 체크해 주시기 바라고요. 제출 서류로 이력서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접수 마감일이 정해져 있지 않은 상시 모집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지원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채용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알바몬 홈페이지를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저와 함께 다양한 아르바이트 소식들 살펴봤는데요. 관심 있는 소식 있으셨다면 꼭 지원해 보시기 바라고요. 해당 지역과 우대사항들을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르바이트 플러스 김수민이었습니다.
Nothing has been decided. No regret. Just move and challenge. If you keep trying hard, there will be no failure. Your tomorrow and your future will be decided by what you do today. 직무를 찾아라.
네, 김수민 캐스터의 아르바이트 플러스까지 만나보고 오셨습니다. 직무를 찾아라 이제 벌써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오늘 상담하는 친구와 전화 연결했다는 점은 좀 흡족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시간이 너무 짧아서 아쉬웠습니다. 오늘 채쌤도 아쉬웠던 부분 있으셨던 것 같은데 뭐 하실 말씀 있을까요?
네, 오늘의 보성군이 얘기해 주셔, 주었던 것처럼 아무래도 회사 면접에 갔을 때 대인관계라든지 무언가 좀 폭넓은 활동에 대해서 어, 면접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다라고 한다면 어, 조금 실제 영업관리 직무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선배들을 조금 찾아가서 그 회사에서 말하는 영업 직무에 부- 필요한 인재상?
네.
뭐 그런 거는 어떤 게 있는지 조금 얘기를 나눠보고 그 인재상에게 내가 부합하는 부분이 있다면 좀 그 부분을 내가 잘 보여주는 것, 그런 것도 면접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내가 가진 능력이나 이미지 가운데 그 직무에서 요구하는 부분과 부합하는 부분이 있다면요. 그 점을 좀 부각해보는 것도 좀 간단한 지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도움 말씀도 감사합니다. 네, 꿈을 향한 첫걸음 직무를 찾아라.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플리케이션 산업의 무한한 가능성과 비전을 제시할 이천십오 앱쇼 코리아가 십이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삼 일간 서울 무역전시장 세텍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박람회는 백오십여 개 기업이 참여해 어플리케이션 산업의 트렌드와 정보를 제공하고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한 다양한 디바이스를 통해 미래 비전을 제시할 것입니다. 또한 모바일 분야 최고 전문가들의 강연과 투자 상담회를 통해 개발사와 투자자, 사용자가 직접 만나는 통합 비즈니스 마케팅의 장이 될 것입니다. 한국경제티비가 주최하는 최대 규모의 어플리케이션 축제 이천십오 앱쇼 코리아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